최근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SNS 클럽하우스의 인기 비결을 심리학적으로 <laughs> 인기 비결?
인기 비결. <laughs> 인기 비결 우리가 아나? 심리실 언니들 은쌤.
봄쌤입니다.
어, 며칠 전에 가입을 해서 들어가 봤어요. 이게 또 안드로이드 폰은 쓸 수가 없잖아요.
저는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는 반감이 엄청났어요.
음, 저도.
초대를 받아야만 이제 들어갈 수 있다고 하니까 낱낱이 분석해서 비판을 해야겠다 들어갔는데 재밌은 거예요.
맞아요.
<laughs> 네. 이게 또 저는 아이패드로 하고 있는데 잠깐만, 아이패드도 잘 못 써 내가.
음.
잠깐만. <laughs> 가로 모드가 지원이 안 돼. 잠깐만.
그냥 되는데 우리가 <laughs> 방법을 모르는 것 같은데요?
아니, 안 돼요. <laughs>
제가 처음에 느꼈던 인상은 굉장히 산만하다였어요. 따라가기 쉽지 않겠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술자리 같은데 다 되게 친한 것 같은데 나만 안 친한 느낌.
음.
올려보면서 아, 어떤 얘기가 오가는지 눈으로 빠르게 파악을 하고 바로 캐치업을 할 수가 있는데 방에 들어가서 리스너로 한참 시간을 보내야만 그 현장의 맥락 같은 거를 파악을 할 수 있으니까
음. 플랫폼 자체가 이런 심리를 이용해서 굴러가고 있는, 소속되지 않으면 중요한 어떤 것을 놓치고 있다라는 두려움을 주는 거예요.
음, 포모라고 하는 어떤 개념이 있잖아요.
음. 이게 신조어인가요?
신조어가 아니더라고요, 놀랍게도.
아, 원래.
<laughs> Fear of missing out. 공급량을 줄여서 소비자를 조급하게 만드는 마케팅 전략 용어였다고 해.
음. 음.
매진 임박, 한정 수량.
리미티드 에디션.
그럼 이천사 년쯤부터 네, 그 중학교였죠.
이천사 년. 중학생이었다고요?
네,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laughs> 요즘에는 다른 사람과 네트워킹을 하고 있지 않을 때 느끼는 심리적인 불안함을 음.
음.
설명하기 위한 용어로 포모를 사용하고 있다고 하네요.
사람에게는 욕구가 있기 때문에 동기가 생기는 거예요. 채우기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몸과 마음이 움직이는 거고, 매슬로우는 사람의 욕구에는 단계별 성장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먹고 싶을 때 먹고, 자고 싶을 때 자고, 이 생리적인 욕구가 채워지고 나면 안전에 대한 욕구가, 아기가 태어나서 엄마 곁에 없을 때 불안함을 느끼고 욕구가 채워지지 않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죠. 세 번째 욕구가 이제 우리가 말하는 소속감 욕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플랫폼도 돌아가는 거 아닐까라는.
사실 저는 공포를 느끼지 않았어요. 난 짱이니까.
저도 최근 들어서 유명 인사들이 가입을 시작하니까 팔로워들이 또 가입을 하면서 인원수가 막 급수적으로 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오디오로 제공이 되는데 기록이 안 남잖아요.
맞아.
그 순간에 참여하지 않으면 그 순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는 나는 도저히 알 수가 없어요.
음. 교류를 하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음, 실제 사람을 만나는 것 같은 느낌을 주잖아요.
음.
텍스트에서 다시 이제 목소리로 돌아간 게 이제 아날로그한 느낌이 있어서 인기가 있는 것 같다.
또 다른 장점으로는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쉽게 만날 수 있잖아요.
강의를 한번 들으러 가려고 하면은 그 강연을 찾아가야 하잖아요. 이거는 그냥 집에서 내가 이제 핸드폰만 있으면 켜서 딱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상시 이벤트가 항상 있는 거예요. 효율성이 극대화됐다.
음.
퀄리티가 컨트롤이 되는 느낌? 초대한 사람이 초대받은 사람의 프로파일에 영구 박제가 돼요.
음.
제가 은쌤을 초대했는데 은쌤이 다른 방에서 부적절한 행동을 해서 저도 같이 차단되는 거예요. 근데 들어가기 전에 은쌤이랑 얘기를 하면서 아, 이거 완전 살롱 문화 같은 느낌의 플랫폼 아니냐.
그러니까 아이폰과 초대장만 있으면 들어갈 수는 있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내가 원한다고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지. 지금 우리가 들어갈 수 있었던 건 오픈방이었기 때문에 들어갔던 거.
아...
아, 인맥이 어느 정도 있어야 방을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지는 거예요. 어, 그렇죠.
나랑 관련이 있는 방만 보여주는 거예요. 은쌤이 그 영어로 운영하는 방에 들어갔다고 했었잖아요.
음.
그 이후로 저한테 영어 방이 많이 뜨더라고요.
아, 그래요?
가입을 하면은 딱 두 장만 줘요. 아무나 초대하지 않는다는 거죠.
음.
진행하는 moderator가 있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스피커들이 있고 리스너도 또 두 가지 층으로 나누더라고요.
음. 음.
스피커를 주는 권력이라고 하는 게 있는 거고 스피커를 받지 못해서 느끼는 박탈감 같은 게 분명히 있을 거란 비판적으로 접근을 했는데 결국에는 다 연결이 돼서 들어올 거기 때문에 초반에 이런 전략을 가지고 키우는 거지 이렇게 폐쇄적인 플랫폼까지는 아닌 것 같다.
음. 음.
수련을 갓 마친 입장에서 다시 현장에 딱 들어가 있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어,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기술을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이걸로 공부를 해도 될 만큼.
임상 사례집 이런 걸 굉장히 많이 보는데 그런 사례집에서 보는 사례들은 굉장히 딱딱하잖아요.
음. 음.
책 제목이 기억이 안 나는데 뭐 네.
재미없었죠.
<laughs>